먹을 거야 배달로 해결한다지만 당장 뭐 하면서 보내야 하나 막막하시죠? 댓글과 함께 킨더보스에게 메일 주세요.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코로나 시국에 태어나서 밖에 나가려면 마스크부터 쓰는 우리 아이들 정말 안타까운데요. 또 유행이 시작되고 있어서 걱정입니다.
킨더보스 가족분들 모두 심한 증상 없이 잘 지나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우리 국장님들도 많이 힘드실 테고 우리 아이들은 꼬박 집에서 지내야 하니 더 힘든 시간일 것 같아서 마음도 무겁고 걱정도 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먹을 거야 배달 음식으로 대체가 되지만 밖에도 못 나가니 하루 종일 아이들이 엄마 뭐해? 엄마 심심해 하는 아이가 안쓰러워서 영상 노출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킨더보스가 조금은 덜 지루하게 유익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놀 것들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확진이 되었다고 하면 댓글과 메일 주세요. 당일 배송은 조금 어려울 것 같지만 가능한 한 이 일 안에 도착해서 아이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아이의 확진 소식을 전해주시면 되고요. 아이 연령, 받으시는 분의 성함, 주소, 전화번호 아래 메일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꾸러미에는 사 세, 오 세와 육, 칠 세 같은 재료도 있지만 연령에 따라 다른 재료를 준비한 부분이 있어요. 어, 확진 소식을 전해주실 때에는 아이 연령을 꼭 적어주시면 저희에게 도움이 됩니다.
꾸러미 안에는 클레이, 퍼즐, 색종이, 여러 가지 만들기 재료 등이 들어있어요. 활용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격리 기간 동안 재미있게 가위 사용 한번 해보세요. 가위질 영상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이번 기회에 우리 아이 가위 사용 단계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저희가 맨 처음에는 좀 연령별로 다르게 넣어볼까 했는데 연령 안에서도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다 넣어드릴 거예요. 우리 아이 한번 체크해 보시고 수준에 맞는 거 어머님들이 선택하셔서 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밑에는 자바라처럼 이렇게 다 잘라놨고요. 위에만 이렇게 쭉쭉 잘라주시면 돼요. 단계에 맞게 한 번 똑 자르는 것부터 시작해서 좁은 선, 대각선도 있고요. 우리 아이는 이미 이 단계는 다 끝났어 하시면 아이가 그림 그려서 직접 오려서 엄마랑 함께 인형놀이도 해보고 뭐 로봇을 그렸으면 로봇놀이도 오랜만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아기 수개념 중에 반드시 길러주어야 하는 수개념과 공간개념에 관련된 워크시트를 준비했어요. 저희 영상에도 수개념과 공간개념을 어떻게 길러주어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유아기 수개념은 부모님의 관심과 상호작용만으로도 충분히 길러질 수 있는데요. 학습이 되는 시기와 수준은 많이 다릅니다. 꾸준한 반복을 통해서 길러지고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완성되는 개념이니 가벼운 마음으로 저희들이 보내드리는 워크시트를 도전할 수 있도록 주세요. 재미있게 자신감을 갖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가르기 모으기 활동지는 일, 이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공간 개념을 길러줄 수 있는 스티커 붙이기는 색깔과 위치에 따라 정확하게 따라 붙이는 단계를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엄마가 붙이고 아이가 따라 붙이고 아니면 아이가 붙인 자리에 엄마가 따라 붙이는 역할을 바꾸어서 풀어봐도 좋으니 재미있게 쉬운 단계부터 도전할 수 있도록 문제를 내주세요.
아이들이랑 간단하게 시간 보내기 좋은 미로찾기와 퍼즐도 준비했어요. 엄마들이 좋아하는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이들의 사고력과 집중력을 필요로 하면서 하고 나면 성취감도 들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요. 아이가 술술 풀어가면 엄마가 마음이 편안한데 또 술술 못 풀다 하면 좀 답답한 마음과 조급증이 튀어나올 수 있어요. 음, 훅 올라오는 거 가라앉히시고 해보세요. No shouting. 아이들과 한번 해보시고 흥미있어 한다면 무료 도안들도 인터넷에 많이 있으니까 다운받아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짜잔!
짜잔!
<laughs>
박스 안에는 클레이, 색종이, 풍선도 있고요. 그리고 스크래치 페이퍼 이런 다양한 재미거리들이 들어 있습니다.
연령별로 아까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사 세, 오 세는 퍼즐이 있어요. 예쁘게 그림 그려서 다 흐트러 놓고 맞춰보는 활동 해보셔도 좋고요. 좀 어렵다 싶으면 색칠만 해서 퍼즐 맞춰보는 거 들어있고요. 육, 칠 세는 이제 초등과 연계된 칠교놀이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자석판에 붙여보면서 할 수 있는 활동이니까요. 요것도 한번 해보세요. 주변에 사 세부터 칠 세 친구들이 확진이 되었다면 어, 심심할 텐데 킨더보스에 댓글 남겨봐. 그러면 꾸러미 보내주신다고 하셨거든. 이렇게 알려주시면 저희가 얼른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꾸러미를 통해서 저희 킨더보스와 긴밀하게 연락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laughs> 생각하시고 댓글과 메일, 구독 확인 부탁드릴게요. 코로나도 다시 한번 힘내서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안녕!
안녕!